자, 요거는 우리가 약간 좀 특이한 형태의 인수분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 한번 살짝 보면 요렇게 요렇게 묶어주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을 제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요렇게 하나 묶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마이너스 2로 묶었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요렇게 들어가고, 여기다가 이제 1까지 써주면 요게 이제 내가 a라고, 그러니까 뭐 t라고 놓든지 요렇게 치환을 하면 요게 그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이랑 똑같기 때문에 요게 이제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고, 그럼 이 t 대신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써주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0이 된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해서 결론적으로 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이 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세변의 길이가 a랑 b랑 1이었는데 a랑 b랑 1이 이런 관계를 갖고 있다라는 건 빗변의 길이가 1인 직각삼각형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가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겠죠. 그래서 넓이가 8분의 1이라는 건 2분의 1 AB가 8분의 1이라는 거랑 같은 말이기 때문에 여기서 AB는 4분의 1이다 라는 걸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절대값 a-b라는 걸 구하기 위해서 a-b의 제곱 요식을 이용해주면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여기가 1, 마이너스 2ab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럼 얘는 2분의 1인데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절대값 마이너스 a-b가 2분의 루트 2가 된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